발렌 화이트 빼고 가장, 어이구, 발렌 화이트 빼고 가장 큰 행사입니다. 오늘은 빼빼로데이 준비를 좀 해볼 겁니다. 삼 대 메이저, 삼 대 메이저 행사라고 해요. 빼빼로데이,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근데 삼 대 메이저라는 게 이제 구분이 조금 없어지고 발렌타인이랑 화이트데이는 거의 망하는 분위기거든요, 요새. 발렌 화이트는 거의 안 챙기는 분위기가 돼가지고 조금 빼빼로데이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발렌 화이트는 진짜 뭐 커플들을 위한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약간 진심이 담긴다 그래야 되나? 발렌 화이트를 챙기는 순간 이제 오피셜하게 어, 커플이 돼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발렌 화이트는 진짜 커플들만을 위한 이벤트죠. 그런데 빼빼로데이는 이렇게 가벼우니까 가볍게 직장 동료끼리도 주고받고 할 수 있고, 아니면 가까운 친구 사이, 그냥 친구 사이에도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그런 거잖아요. 애기들부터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어, 가볍게 주고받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해서 장사를 해야 된다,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빼빼로데이는 빅 이벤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외부 진열이 끝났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삼 대 메이저 발렌 화이트 빼고 가장, 어이구, 발렌 화이트 빼고 가장 큰 행사입니다. 사실 그래요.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를 편의점에서 산 선물로 퉁친다? 약간 정성이 부족하죠. 특히 발렌타인데이 같은 경우는 수제 초콜릿을 많이 만들어서 주기 때문에 발렌타인 매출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남자들은 솔직히 조금 둔감하기 때문에 편의점에서 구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이런 인형 바구니 큰 거. 그래서 화이트는, 화이트데이는 매출이 조금은 있다고 봐도 돼요. 빼빼로는 큰, 이렇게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하나 이벤트로 즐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매출이 뛰어납니다. 올해는 목표가 전년 대비 백십 퍼센트입니다. 예, 십 퍼센트만 더 했으면 좋겠고, 이벤트 당일이 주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며 가며 많이 매출이 일어날 거다라고 예상은 하고 있어요. 빼빼로데이 당일날 얼마나 판매가 될지 기대가 됩니다. 이 정도만 싸도 괜찮을까요? 이 빼빼로데이가 참 뜻깊은 게 뭐냐면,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처음 올렸던 영상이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올렸던 영상이 빼빼로데이 행사를 진행하는 모습을 찍어서 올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뜻깊네요. 벌써 일 년이 지났다니. 그때에 비하면 지금 카메라도 엄청 좋은 거 쓰고 매출도 많이 올려놨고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감회가 새롭네요. 이렇게 깔기만 하고 판매하는 모습만 보여드리면 재미없으니까 작년에는 기타 치면서 노래를 불렀거든요. 올해는 제가 악기 연습할 시간은 안 돼서 공연 버스킹을 하지는 못하고 귀여운 인형 옷을 하나 빌렸으니까 올해는 약간 댄스 느낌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에프씨들도 고생 많이 하고, 물론 저도 고생 많이 하고, 우리 알바생들도 고생 많이 할 겁니다. 빅 이벤트잖아요. 많이 팔아야죠. 결국 다 장사 잘 되라고 하는 거니까 한번 해봅시다. 구독 이쪽이고요. 지난 영상들은 이쪽입니다.